2022년 9월 24일 후엠아이. 오늘 새벽 시편 142편을 하나님께 선물 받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어디에 머물러 있는지 생각하는 시간입니다. 하나님, 여전히 저는 아둘람 동굴에 머물러 있습니다. 요즘 통증 가운데 있는 한 영혼을 위해 기도하면서 깨닫게 되었습니다. 조금만 더 하나님을 의지하고 죽으면 죽으리라는 각오로 기도했으면 하고 바라는 심정이었습니다. 하지만 통증 가운데 있을 때는 그 어떤 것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그 환자의 모습은 저의 영적 상태를 그대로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하나님, 그래서 저는 지금 아둘람 동굴에 갇혀 있음을 고백합니다. 그 어려운 상황에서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지 오늘 시편 142편을 통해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기도가 그 환자의 기도인 줄 착각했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만들고 142편을 들려주고 이렇게 기도하라고 가르쳐 주었지만 결국 하나님께서는 저의 현 주소를 들여다보게 하셨고, 그리고 요즘 시차 적응을 못한 사람처럼 아침 저녁이 바뀌어서 혼란스러운 일상을 보내고 있었는데, 그건 역시 제가 아둘람 동굴에 갇혀 있음을 깨닫는 시간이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나라의 시차 적응을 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제 일상을 기도합니다. 지금 비록 시차 적응을 못한 사람처럼 헤매고 있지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일상 속에서 저도 참 자유를 얻고 그 동굴에서 빠져나와 빛 가운데로 걸어가기를 기도합니다. 아버지, 이제 이 동굴에서 다시 시작합니다. 하나님께 다시 기도하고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나의 피난처이시고 제 삶의 모든 것입니다. 하나님, 지금 통증 가운데 있는 그 한 영혼도 하나님께서 찾아가 주시어서 그 입술의 고백을 들으시고 하나님이 안개처럼 그 통증을 사라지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저의 기도가 더 성숙되고 더 믿음이 있는 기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마치는 시간까지 하나님 저와 동행해 주시고 그 아픈 영혼을 하나님께서 더 축복해 주실 줄 믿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